창조주 하나님께 영광이 그 행사 완전 의로우시도다. 새날을 주신 주께 영광이 그 행사 완전 의로우시도다.
칠월 십일일 금요일입니다. 또 사람들은 하나님을 부인할 수 없는 것이 그 누구를 막론하고 자연 만물을 관찰할 경우, 세심히 관찰할 경우 그 속에 담긴 창조주의 능력과 신성을 깨닫게 되어 있습니다. 조물주의 신비로 말이죠. 이처럼 하나님께서 자연 만물 속에 자신의 능력과 신성을 나타내 보신 것을 자연 계시라고 할 수 있지요. 이 계시 때문에 사람들은 수많은 별들의 질서 있는 운행, 우주의 광대함, 온갖 식물들의 조화로운 생김새, 사람의 인체적 구조 등을 보면서 이러한 세상들이 결코 우연의 산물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형상에 따라 창조되었으므로 본성적으로 하나님의 존재를 알 수 있을 뿐 아니라 자연 만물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확연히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을 인정치 않고 생각이 허망해지고 미련해져서 금수와 보리지 형상들을 우상시한다는 것이 말이나 되겠습니까? 그러므로 불신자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핑계할 수 없고 스스로 죄 없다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해서 불신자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부인하고 대적한 죄를 깨닫게 하고 회개케 하여 나와 동일한 복을 누리게 해야겠습니다. 여러분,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하나님을 모르고 태어나서, 그러니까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죽어야죠. 이것은 현실적에서 역사적으로 얼마든지 확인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구원을 논할 때에 신자가 부활 생명을 가졌다 하는 것을 일차적으로 어디에 초점을 두고 표현했는가 하는 것을 알 필요가 있는데요. 예를 들면 요한복음 십일 장 같은 구절에는 예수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러므로 신자의 죽음을 성경이 말할 때 죽었다라는 표현을 쓰지 않는 것을 보게 되죠. 잠잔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말씀을 보죠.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하리니 이를 비밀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주 안에서 잠자는 사람들로 되어 있지 육신의 죽음을 죽음으로까지 이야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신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창조주 하나님께 영광이 그의 사완전 이루시도다. 새날을 주신 주께 영광이 그의 사완전 이루시도다. 하늘에 계신 주는 변함이 없는 영원하신 하나님, 하늘에 계신 주는 변함이 없는 영원한 하나님.